문형배 후보자 플러스 내일 이미선 후보자가 되면 아홉 명의 헌법재판관 중에 다섯 명이 특정 모임의 분들로 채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려스럽다는 겁니다. 같은 것을 보고 같은 생각을 하시는 사람들끼리 헌법재판소가 구성되어진다? 어쨌든 이 헌법재판소는 대통령까지 탄핵할 수 있는 권능을 가지고 있는 기관입니다. 우리법 연구에 관련돼 가지고 우리 회장을 사람이 없어 그냥 내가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법 연구회는 그냥 학술단체입니다. 이념상의 사조직이 아니고 이념을 연구하지도 않고 특정 이념에 기초하여 연구를 하는 것도 아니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돌려보세요. 그런데 현재 삭제를 했습니다. 피디수첩 제작진에 대한 무죄 판결 다음날 후보자 블로그에 이런 걸 지금 쓰신 적이 있습니까? 박시환 정신으로 함께 가겠다. 우리법연구회 회원이 지지하는 대법원장이 취임했고 한 단체가 대법원장을 지지했다.
아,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행동을 하는 게 이게 학술 연구단체입니까?
아니, 네.
자, 박시환 정신이 뭐냐? 박시환 판사가 어떤 건지 얘기를 합니다. 돌려보세요. 우리 모임은 법원 내 여러 연구 모임처럼 회원의 실력 향상의 역량, 증진 등 개인의 발전을 목표로 하는 모임은 아니다. 문제의식과 이성을 가진 회원이 모여 재판과정 또는 사법 분야에 참여함으로써 법원을 이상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게 목표인 단체다.
네.
저는 이 글을 읽고 박시환 정신이라는 게 사실상 사법부 운영권을 장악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하는 단체로 보입니다. 그런데 후보자께서는 박시환 정신을 이어받겠다라고 얘기하고 지금 와서는 우리법연구는 학술단체고 또 이것에 대해서 회장이 할 사람이 없어서 아주 소극적으로 참여한 것처럼 말합니다.
네. 아, 그래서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네.
지, 내가 오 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네.
이 문장, 요 문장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으세요? 그럼 박시환 정신을 구현하는 거 아니겠네요.
네.
그죠?
저는 그런
그런데 왜 블로그에서 내렸어요? 글을 왜 삭제했습니까?
하도 하도 많이 예.
하도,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블로그에. 그런데 하도 비판을 받으면 삭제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비겁하세요?
아, 제가
본인 생각을 냈으면 블로그에 넣어놔야죠.
저는 판사 저는 판사기 때문에 논란이 계속된다면 그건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삭제하는 거예요. 그렇게 욱한 성격이세요? 국민의 예의가 아니면 블로그를 안 써야죠.
예, 그 글 쓴 거에 대해서는 그 글을 게시한 거에 대해서는 저도 그 많이 그.